안녕하세요.
28기 여러분 반갑습니다.
28기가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와.
28기는 혹시라도 제가 맡아서 더 한다면 가장 혹독한 기수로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.
도망쳐.
죽여버릴 거야.
도망쳐.
아, 여러분 저처럼 되지 마시고.
얘들아, 도망갈 수 있을 때 빨리 도망가라.
큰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큰 각오를 하고 오시고 마음가짐만 잘 가지고 오신다면 충분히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고 선배님들께 많은 걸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큰 각오만 하고 오시면 충분히
마음의 준비를 하고 많이 얻어가겠다는 마음으로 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생각하고 계신 그 이상으로 힘드실 거예요. 하지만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고 배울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얻으실 수 있으니까
휴학하세요.
이틀 뒤에 중간고사인데 이러고 있네요. 얘들아, 도망갈 수 있을 때 빨리 도망가라.
열심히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자기가 얼마나 더 얻어가느냐, 얼마나 더 얻을 수 있고 못 얻어가는 게 나뉘는 것 같아요.
그건 있어요. 나이 많다고 주저하지 말고.
저는 처음에는 좀 낯을 많이 가리고 그래서 처음부터 많이 어울리지 못했는데
충분히 들어올 수 있고 들어와서도 충분히 잘할 수 있으니까
들어온 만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
선배님들이 다 좋으시니까 좋은 분들 만난 거니까 정말 잘 들어왔다는 생각을 분명히 하실 거예요.
그거 무엇보다 가족 후를 얻을 수 있어서 <laughs> 좋아요, 알람, 구독 설정 정말 좋았던 것 같아. 진짜 내년에 운영진 컨텐츠 팀으로 한번 들어갈까 생각을 하는데 이거 편집됐으면 좋겠다.
너가 1분 뒤라고 말하고 여기서
저도 뭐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왔는데 엄청 많이 배워가는 것 같고 그리고 엄청 좋은 사람들 만나는 것 같아서 진짜 뿌듯하고 매주 보람찬 것 같습니다.
선배들이랑 동기들 많이 도움 받아서 다 같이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수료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 앞으로 이제 꿈과 열정, 스포츠 마케팅에 대한 그 본인들의 열정을 SMR에서 마음껏 펼치시기를 바라고 또 이제 많은 인연들을 만나서 선후배들과 함께 좋은 시간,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마 되게 처음에는 많이 어색하겠지만 나중에 많은 걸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저도 SMR 나갈 거니까 한번 꼭 뵐 수 있기를 바랄게요.
6개월이라는 시간이 정말 길 거고요. 그리고 순간순간 때려치고 싶은 생각이 수도 없이 들 정도로 힘들 거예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초심 절대 잃지 마시고 6개월 후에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모두 수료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28기요.
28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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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와.
파이팅! 했으면 좋겠습니다.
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
뭐야?
마지막으로 환영합니다.
SMR 28기!
죽여버릴 거야.